도지코인 꺼내놨으니까 먼저 보고요. 한번 봐드릴게요. 자, 도지도 마찬가지로요. 도지도 마찬가지로요. 아까 저는 어디야? 도지. 보라. 보라처럼요. 좀 먼저 선방 좀 날려준 놈이죠, 이 놈이. 자, 도지도 마찬가지. 도지도요. 1월 여기, 네, 여기고. 자, 비트를 기준으로 보면 여기서 요렇게 떨어져야 되는데요. 떨어져서 또 내려오다가 먼저 올려져 버려요. 떨어졌죠. 요렇게 되는 거죠. 실제로 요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떨어지고요. 요렇게 올라가고. 그래서 요래 떨어지고요. 요래 올라가고요. 요렇게 하거든요. 요때 2월 28일 날 요때 못 올려줬죠. 요렇게 가다가요. 뚝 떨어졌죠. 비트는 이만큼 올려줬죠. 올려주고 떨어지고요. 올려주고요. 떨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비트는. 그래서 보면 일봉상 추세선을 이렇게 돌파하고요. 아래 추세선을 이렇게 올렸죠. 아, 이게 여기 아니고요. 이렇게 갔죠. 이렇게 갔죠. 이렇게. 여기 아니고요. 요래 됐는데, 도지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서 여기 중간선 여기 이 선이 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입국할 때도 좀 됐는데, 요래 되거든요. 여기가 중간점이고요. 요렇게 되죠. 여러분 이해하기 좀 편하게 요거는 흰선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막 요 중간선 여기를 올려주고 있죠. 도지는 요렇게 요 구간을요. 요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비트를 기준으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요 중요 구간을 올려줬죠. 올려줬죠. 근데 지금 도지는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중요 지지저항 구간이죠. 여기를 절반으로 보면요, 이제 올려주고 있죠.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요. 여기에 있다가 그동안 여기를 못 올려줬죠. 대부분의 코인들은 여기에 있고요. 위층에, 예를 들어 여기가 2층이다. 여기 언제, 예를 여기라고 볼게요. 여기 올려줘서요. 올려주고 떨어져서요. 다시 올려주고 있죠. 요 구간에 있다 얘기죠. 여기가 주요 2층 구간이라 하면 비트 대망에 정해놓은 여기 1층, 1층 천정, 2층 바닥, 2층 천정, 여기 3층 바닥 이러면 요 구간에 있는데 이제 도지는 이제 올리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릴게요. 도지가 지금 거래량이 좀 나오나요? 도지가 상승세가 조금 남다르네요. 시간 볼게요. 자, 도지도 잘 가지고 계시면 괜찮겠다. 매수 구간이죠. 매수 관점 괜찮습니다. 도지가 잠깐만요, 한번 더 볼게요. 도지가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